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라탕을 먹을 것입니다. 쭝마에 갔는데 이런 소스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한국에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하이디라오? 하이디라오 소스입니다. 이 안에 이런 팩이 하나 들어있어요. 마라팩. 근데 아시다시피 저나 오빠나 매운 것을 그렇게 잘 먹는 <laughs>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저희는 이 닭곰탕 저희 많이 먹었었는데 이 블럭국을 이용해서 사골국에 마라탕 소스 넣어서 마라탕 해먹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소고기, 샤브샤브용 소고기인데 이거 저희는 400g 샀고요. 버섯 두 종류, 그리고 후추나물, 청경채, 파랑 마늘은 이따가 기름 낼 때 사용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실 배추, 알배추가 있으면은 좋은데 장 보러 간 날에 알배추를 안 팔아가지고 못 사왔어요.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 재료 손질부터 해볼게요. 청경채를 닦아주고, 근데 다시 닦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더러워! 이건 세로로 썰을게. 이거를 팩으로 쓰기가 좀 뭐해서, 그리고 한 번에 이걸 다 못 쓸 것 같아서 이 락앤락 용기에다가 넣고 나중에 또 쓰겠습니다. 건더기가. 아이고, 잠깐만. 와. 한약 냄새 장난 아니야. 오. 자, 본격적으로 한번 탕을 끓여보도록 할게요. 올리브오일 조금 부어줍니다. 여기에 파랑 다진 마늘 넣고 기름 조금 낼게요.
마라탕 소스 2스푼? 2스푼?
야야 두 스푼.
2스푼.
나는 소고기.
다음에 소고기? 살짝 붓고. 와, 마라 냄새나. <laughs>
자, 이렇게까지만.
자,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육수를 부어봅시다. 자, 기름 완전 맛있지. 맛을 한번 봐볼까? 맛있는데? 근데 맵다. 이렇게 해놓고 좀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이제 버섯, 여거버섯이랑 양파, 파. 그러면 청경채를 투하. 채랑 팽이버섯까지 투하.
끝인가?
고기. 그리고 저희는 고기를 조금 더 추가할 것입니다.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마무리로 당면까지 넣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끓이고 바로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와, 지금 밑에 숙주나물도 있고 이 그릇이 많이 커가지고 국물이 잘 안 보이는데 국물이 있긴 있어요. <laughs> 사실 저는 한국에서 마라탕을 먹어봤어요, 오기 전에. 근데 그래서 이제 저는 마라탕 맛을 아는 상태고 오빠는 마라탕 첫 도전입니다. 그치? 많이 긴장하고 있는데 자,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잘 먹어보겠습니다.
음.
맛있네. 오!
맛있다.
소스 있으면 좋겠다, 소스.
어떤 소스?
이거 찍어 먹는 소스.
보통 땅콩 소스 같은 걸 먹던데 땅콩잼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.
마라탕 성공!